오늘의 말씀 출애굽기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온 이집트 땅에 흩어져서 짚 대신으로 쓸 곡초 그루터기를 모아들였다. 너희는 짚을 공급받을 때만큼 벽돌을 만들어내야 한다. 감독관들은 이렇게 말하며 그들을 몰아쳤다. 바로의 강제노동 감독관들은 자기들이 뽑아서 세운 이스라엘 자손의 작업반장들을 때리면서 너희는 어찌하여 어제도 오늘도 벽돌 만드는 작업에서 너희가 맡은 일을 전처럼 다하지 못하느냐 하고 다그쳤다. 이스라엘 자손의 작업반장들이 바로에게 가서 호소하였다. 어찌하여 저희 종들에게 이렇게 하십니까? 저희 종들은 집도 공급받지 못한 채로 벽돌을 만들라고 강요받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저희 종들이 이처럼 매를 맞았습니다. 잘못은 틀림없이 임금님의 백성에게 있습니다. 그러자 바로가 대답하였다. 이 게을러 터진 놈들아, 너희가 일하기가 싫으니까 주께 제사를 드리러 가게 해달라고 떠드는 것이 아니냐. 썩 물러가서 일이나 하여라. 너에게 집을 대주지 않겠다. 그러나 너희는 벽돌을 맡은 수량대로 어김없이 만들어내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의 작업반장들은 매일 만들어야 하는 벽돌의 수를 줄일 수 없다는 말을 듣고서 자기들이 곤경에 빠졌음을 알았다. 그들은 바로 앞에서 나오다가 자기들을 만나려고 서 있는 모세와 아론과 마주쳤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당신들을 내려다보시고 벌을 내리시면 좋겠소. 당신들 때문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우리를 미워하고 있어. 당신들은 그들의 손에 우리를 죽일 수 있는 칼을 쥐어준 셈이요. 이 말을 듣고서 모세는 주님께 돌아와서 호소하였다. 주님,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이 백성에게 이렇게 괴로움을 겪게 하십니까? 정말 왜 저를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제가 바로에게 가서 주님의 이름으로 말한 뒤로는 그가 이 백성을 더욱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주님의 백성을 구하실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계십니다.
전쟁터에서 상대방 군대를 비하할 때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 오합지졸입니다. 여기저기서 모여든 까마귀 무리처럼 훈련도 안 되고 규율도 없는 군대를 의미합니다. 누군가 혁명을 시작하면서 나를 따르면 많은 재물과 높은 지위를 얻을 수 있다라는 말로 세를 확장합니다. 그러면 분위기에 휩쓸린 농부나 머슴, 동네 왈패 같은 이들이 모여듭니다. 처음에는 분위기로 밀고 나가지만 잘 훈련된 군인들과 전투에서 한번 패하고 나면 아유, 재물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살아야겠다라며 도망치며 와해되는 것이 오합지졸입니다.
그들은 얻을 수 있는 재물과 지위만 생각했지 이를 얻기 위해 지불해야 할 피와 땀은 생각지도 않는 이들입니다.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요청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런 오합지졸들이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 제사드리도록 보내달라고 요청한 것에 대한 바로의 대답은 이스라엘 백성이 벽돌을 만드는 데 사용할 짚을 주지 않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백성들의 노역을 감독하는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짚을 직접 주워다가 만들면서도 하루에 만드는 벽돌의 개수는 그대로 유지하라고 엄명합니다. 이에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은 바로를 찾아가 부당하다고 하소연합니다. 그러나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이 게을러서 제사드리게 가겠다고 하는 말이나 하고 있기에 그렇게 명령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은 모세와 아론을 향하게 됩니다. 본래 바로가 부여한 노역이 무겁다고 하나님께 부르짖던 이스라엘 백성인데 여기에 일이 가중되었다고 바로를 찾아가서 하소연을 했고 그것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가겠다고 요청한 모세 때문이라고 하는 말에 모세를 원망하며 여호와께 판단하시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힘들다고 하소연은 하고 있지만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겠다는 의지는 없어 보입니다. 어쩌면 그들은 노예로 살아도 좋으니 힘든 노역만 면하는 것이 목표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노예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도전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걸고 자유를 약속하신 하나님을 따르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그럴 생각이 없었습니다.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려면 우리의 주인 노릇을 하는 이에게 풀어달라고 부탁을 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자유롭게 하겠다고 약속하시는 분을 의지하고 저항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바로에게 가서 부탁하면서 바로를 주인으로 섬겼고 모세도 하나님께 백성이 더 학대를 당하게 하시지 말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노예의 신분에서 벗어나기 위한 저항의 노력은 없이 당장 자유롭게만 해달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당신의 생명을 버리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세상 속에서 소중히 여기던 것을 모두 내려놓고 관계를 단절하는 아픔과 고통을 감내하면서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길을 따름을 통해 자유와 영생이 약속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노력해야 합니다. 이런 노력을 실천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